이건 뭐 늑대가 무지 큰데? 이거 이제 받아야지 선물. 이거 요거를 이제 그 블랙 쿠폰 활용할 수가 있어요. 그 다음에 이제 요건 지원 패키지고, 요건 이제 미리 이제 그 캐릭명 선점하면 주는 거, 오크 반지 이거 끼고 이것도 다 받고 됐어. 그 다음에 요건 이제 사전 생성 패키지. 이건 뭐야? 이건 별로 안 좋은 거고. 그렇지, 이거 끼고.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일단은 무기방어구 맞추고, 만물상점에서 무기 창을 사용해야겠지. 이건 맞지? 렌시야, 그치? 이 창이지? 이 창이 맞나? 이게 렌시야? 이 단검 같기도 하고 생긴 게 가만히 있어. 이거 아니지. 이거 맞겠지? 렌시야. 이게 창으로 내가 알고 있는데 아니면 어떡하지? 이건 맞겠죠? 내 기억이? 됐고, 방어구 이제 일단은 이거 준 거 중갑 입어야겠죠? 요거 입고 이제 받아서 됐어. 이걸로 이제 바꿔서 입고, 그 다음에 여기 창이어야 되는데 창이야. 맞아. 됐어. 안심이고요. 요거 많이 주네. 물약은 이거 세팅해 놓고 자동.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새로 그 아이템 탈 수 있는 건데, 교환 요거 스페셜 상자 신규 신서버에서만 지금 되는 거고, 요게 이제 그 여러 가지 주는 거지. 어딨어? 그치? 이거 이제 컨트롤 키 눌러서 딱 보면, 그렇지. A 무기 교환, 방어구 교환, A 방어구. 그 다음에 이제 소모품 요거를 주는 거고, 이 방어구를 또 갈아입어야겠지? 두 개는 요거를 가만히 있어. 무기는 A 무기로, A 무기.
그렇지. 이거는 상급은 3개 들기 때문에 안 되고. 이거 창이고, 이것도 안 되고. 아, 이건 뭐야. 여기서부터 이제 2개짜리. 요거를 검, 엘리시온. 그 다음에 이건 창이지. 이게 공격력 232. 다른 건 없죠? 다른 건. 더 좋은 창은 하나짜리도 있다고. 이거 이런 거 하나짜리 213밖에 안 돼, 그지? 지금 이거 230, 이거 그래도 중급짜리는 지금 맞출 수가 있는 거고. 방어구가 이제 문제인데, 이거 방어구를 두 개를 일단은 맞춰야 되기 때문에 이건 하나 하면은 이 두 개가 아무래도 소모되고, 그지? 크게 뭐 콘 오르는 정도인데, 이거를 장갑하고 투구를 보면 데미지 반사가 있고 공격력 4 올려주고 이게 있고, 일단 피흡수가 있어요. 악몽부추 이거 중간 말고 이 경갑으로 해야 돼. 지금 A 경갑. 그래서 이 피흡수를 일단은 활용하는 게 제일 좋지 지금. 아무래도 이 투구는 뭐 별거 없고, 이게 이제 장갑이 이게 2% 그치? 이 장갑하고 일단 부츠 2% 그지? 요렇게 해야 돼 지금 효율적으로 사용하려면. 그래서 이 경갑이지만 이거를 껴야지, 피흡수 때문에. 나중에 이 투구는 바꿔주고 이거 중갑 A급으로 나중에 이제 바꾸는 거지. 이게 좋냐 232. 지금 이게 좋냐? 지금 이게 더 좋죠. 근데 이거는 나중에 이제 그 인첸 해가지고 쓰면 되고. 근데 사실 그 상급을 쓰기 때문에 이거 중급은 조금 애매한데 그래도 나중에 활용할 수가 있지. 되고 이거 휴지통에, 이거 휴지통 무겁기만 해 이거는.
이렇게 됐고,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이제 굉장히 필수적인 건데, 지금 레벨업 하려면 많이 있지? 지금 이렇게 많이 모였지? 뭐 1500개 이상 됐어. 그 다음에는 지금 먹어줘야겠죠? 이것도 조금 자동 장착해서 나중에 이건 아직은 못 끼고, 이건 이제 퀘스트 이제 하면은 일단 주는 걸로. 뭐야 이거? 이 사람이야? NPC가 아니라? 이걸 잡아야지. 아니네? 이 사람이잖아. 이걸 치고. 그렇지. 준비 마쳤고. 알았어, 알았어요. 알았어. 이 퀘스트. 응? 허수아비 공격 했는데. 빨리 했네. 됐어. 아, 이 사람들도 이렇게 길을 막어. 정령탄 자동으로 장착돼 있어요. 지금 만물 상점에서 추가로 지금 2500개 더 교환해가지고 장착해주면 되지. 오유, 120만 개 넘게 지금 됐고. 정령탄으로 이제 공격하라는 거지? 이걸. 아, 이렇게 걸리적거려, 이 사람들. 이렇게. 아이, 됐고. 됐어. 이동, 티나이. 요거는 좀 나중에 아껴놨다가 레벨업 중요한 순간에 먹어주고요. 됐어. 다 했지. 자동사냥도 다 알고. 영웅의 계곡 이동 바로 하죠. 지금 이건 뭐 컬렉션을 할 필요 없고, 나중에 아데나 좀 모으면 이거 좀 배워놓고. 어? SP가 부족하네. 할 수 없지 뭐. 그 다음에 이제 이 스킬인데, 버프 스킬. 요거는 좀 장착을 해놔야지. 그치? 그 다음에 요것도 이제 마정석이 드는 거라. 뭐야 이거?
레벨업이 됐네? 어? 뭐지? 이거 자동으로 막 치나 내가? 몹들을? 아, 일정 주기로 적에게 피아그리오의 불길을 이거 시전하나 봐? 이거 보고만 있는데도 이렇게 막, 이거 봐, 사냥이 막 되네? 이거, 그치? 슬쩍슬쩍 이렇게 돌아만 다니면은, 이거 봐. <laughs> 뭐야, 이거? 이 사람들처럼 안 쳐도 되고, 이 가만히 있으면 돼, 지금. 이거 봐. 어이, 가만히 있어. 이건 마정석이 드는데. 이것도 해야 되겠지, 지금? 그치? 이것도 좀 해야 돼. 아깝긴 한데, 마정석 10개. 지금 우리가 받아놓은 게 많아요. 이렇게 지금 6만 개가 있기 때문에, 이건 좀 활용해도 되겠지. 지금 요거는 다 배워줘야 되고, 그치? 됐어. 이것도 이제 버프 스킬인데, 이쪽에, 반대쪽에 이거는 좀 쉴드하고, 마이트. 이거 마정석이 안 늘지? 이건 이렇게 쭉 켜놓으면 되고, 이건 뭐 별거 없어. toggle skill, 외형 변경인데. 됐어. 이 정도만 해놓고, 좀 공격을 아직 못하지? 그 다음에 자동 사냥은 이제 켜놓으면, 그렇지, 이렇게 이제 공격도 하고, 됐어. 됐고, 이건 이제 퀘스트 다 했지. 이거는 퀘스트 완료. 용명을 증명. 아주 쉽대. 계속 뒀고요. 이것도 이동해서 잡으면 되지. 요 퀘스트만 일단 초반에는 따라가주면 되고요. 됐고, 됐고, 됐고. 이제 안 잡아도 되지. 요거 완료했고요. 이동, 이동. 그렇지. 됐어, 됐어. 이제 전진.
글성, 일회성, 미션, 그 다음에 전직, tracker, 요거. 왜 안 돼? 왜 안 돼? 됐어. 전직하기. 됐고. 스킬도 꽤 많이 나오겠지. 이거 다 배워주고. 기본적 buff인데, 이거는 다 배워놔야지. Impale. 공격 스킬. 이것도 이제 배워두고. 이것도 배워놓지 뭐. 크게 뭐 쓸 일은 없는데. 여기 이제 러쉬. 그렇지. 이제 이거 하고, Impale. 이거는 이제 공격하고. 그렇지. 요 자동 오른쪽 눌러가지고 자동화. 그 다음에 이제 buff. 이거는 이제 이쪽에 저기 해놓고 이제 MP 정도만 요거 마정석 3개 드니까 하나만 장착해두고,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buff인데 Empower Acumen 이건 사실 뭐 안 해도 되고, 그치? Wind 뭐 먼저 Focus, Death Whisper, Hey 이거 해주고, Might Shield 돼 있고, 클레 이것도 해줘야지. 그래서 이거 자동화 시키고 다 자동화 해놓고, 퀘스트. 자, 이제 또 비탄에 가서 사냥을 해야 되네. 이제 아덴의 창인데 이게 더 좋을지 이게 더 좋을지, 아마 이게 7짜리 B급 렌샤가 더 좋을 거예요. 이 방어구 셋인데 지금 이게 더 낫겠지? 아직은. 그 다음에 이제 전직 선물 이거 이제 주문서 먹고, 이 정도면 될 것 같아. 이렇게 꺼주고. 어? 뭐야 이거? 이 사람 먹고 이 사람 날 치네?
카이. 이게 막피야 뭐야? 먹고 이 사람 당했어. <laughs> 뭐지? 됐어. 다 됐고. 경비대장한테. 이거는 아데네 무기 이제 아까 그거 강화해보는 거고, 이거를 탈리스만 요거를 또 이제 강화 한번 해보는 거지. 이렇게 지금 이제 100%고, 그래서 이 탈리스만 87 차고 요걸 차고 아까 받은 것들 이 에바 탈리스만 권능 기간제스만 이걸 이제 차고, 그 다음에 무기 이거 이제 아데네 무기 이거 이제 강화 이렇게 했어. 강화 했고 탈리스만 강화했지. 그 다음에 이렇게 가고 있고, 그렇지. 버려진 여행지. 그 다음에 이제 스킬도 배울 거 있나? 어택 어빌리티 이거 배워놓고.